지난 금요일 날 사닥다리라고 하는 종합건설회사의 대표 나성민 CEO를 만났습니다. 이분은 파주에 있는 세계로 금란교회의 장로님이신데 40대예요. 40대인데 벌써 회장이 되고 장로님이 됐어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고 교회를 전문으로 건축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한번 교회 건축을 맡아서 시작하면 끝까지 책임 시공을 한다고 하고요. 지금까지 한국에 있는 교회 300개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을 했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건축을 하면서 건축 비용을 다 공개한대요. 통장을 공개하고 장부책을 공개하고, 그래서 교회하고 그걸 공유하면서 재정에서 돈 이런 한 푼도 의심 없이 깨끗하게 진행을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계약한 금액보다도 공사비가 덜 들어가는 경우에 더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더 들어가면 자기네가 책임지고 계약했으니까. 덜 들어가면 그 덜 들어간 돈을 반을 나눠가지고 반은 교회에다가 헌금을 하고 덜 들어간 돈의 그 반은 그 함께 일한 일꾼들에게 보너스로 나눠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에 6,300개의 건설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37등 하는 그런 종합건설 회사예요. 이 분은 큰 회사를 경영하는 회장이지만 그 비전은 북한의 교회를 200개를 건축해서 봉헌하는 것이 그의 꿈이고 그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회사를 소개하는 카탈로그 맨 앞 페이지에 북한의 교회 200개를 건축해서 봉헌하는 비전을 가졌다. 이거를 거기다 써놨더라고요. 금요일날 아침에 파주, 회사가 있는 파주에서 출발해가지고 12시 반에 청주에 오셔가지고 우리가들이 장로님들과 건축위원들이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고 그리고 미팅을 갖고 오후 4시에 청주를 출발해서 이제 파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4시에 갔으니까 서울 가면 몇 시쯤 될까요? 5시 반이나 뭐 6시쯤 됐겠죠? 금요일 저녁입니다. 주말이니까 차들이 다 밀려나가지고 엄청 밀렸겠죠? 거기서 또 파주까지 한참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하루를 완전히 우리를 만나는데 써준 겁니다. 그분이 올라가시다가 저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7시 반에 문자가 왔습니다. 귀하신 목사님, 가는 길인데 철야 예배 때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사랑의 접대 대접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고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만나고 서둘러서 올라간 것은 다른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금요 철야 기도에 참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한 가지만 보아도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만 같아도 아침 일찍 서둘러서 청주에 내려오고 하루 종일 청주에서 시간 보내고 또 피곤하게 그 차 밀리는데 파주를 올라가서 저녁이 됐으면, 나 같으면 아, 오늘은 철야 기도에는 좀 빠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이 사람은 목적이 거기에만 있는 거예요. 철야 기도에 참석하는 거에 목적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모든 스케줄을 맞춘 겁니다. 우리들은 피곤하다는 이유로, 바쁘다는 핑계로, 때로는 TV 앞에 리모컨을 들고 묶여가지고 엉덩이가 짓무르도록 앉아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혹시 우리들의 모습 아닌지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영적인 건강은 어떻습니까? 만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다 그러면서도 도무지 움직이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는 신앙인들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사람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특단의 조치를 내리실 겁니다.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되죠? 개구리 신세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속에서 뛰어나오도록 하나님이 어떤 대책을 세우시고 조치를 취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결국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금 달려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우신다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몇 년이었습니까? 430년간을 거기 지내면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긴 시간이었죠. 이 긴 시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다잖아요. 천국에 가보니까 막 너무 좋더래요. 근데 천국에서 막 유유자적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얼마나 좋으세요? 물어보니까 천국에 있는 사람이 그러더랍니다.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지내고 보니까 그냥 그래요. 지옥에 가봤어요. 근데 지옥에 갔더니 또 사람들이 막 그 속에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힘들까? 물어봤어요. 얼마나 힘드십니까? 그러니까 지옥에 있는 사람이 그러더래요. 뭐 처음엔 너무 힘들었는데 오래 지내니까 뭐야 견딜만 합니다. 애굽에서 400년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불쌍히 여기고 얼마나 힘들. 그러나 그 사람들은 거기에 적응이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 쓰지 않으면은 그 사람들은 거기서 그냥 4,000년도 보내고 4만 년도 보낼 그런 태세예요. 거기서 뛰쳐나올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이 바로 따뜻한 물속에 몸을 담그고 있는 개구리처럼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움직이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 속에서 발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셨느냐면 노역을 더 힘들게 하는 거죠. 더 힘들게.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버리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아니, 아들을 낳아서 강물에 버리라고 하면은 못 견디는 거죠. 너무 뜨겁고 너무 힘들어서 그때는 파닥파닥 뛰는 거죠. 이건 못 살겠다. 그래서 드디어 400년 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세요. 몇 년 만이라고요? 400년 만에. 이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특단의 조치였어요. 만일 우리가 지금 따뜻한 물속에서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우리들이 도전하지 않고 그냥 그냥 하루하루를 생각 없이 무덤덤하게 위기의식 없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고난 가운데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말로 할 때 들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떻게 해보실래요? 한번 경험해 보실래요? 아니면 미리미리 그냥 기도하시고 말씀 읽고 다시 긴장 생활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해보시겠어요? 1번입니까? 2번입니까?
저 말씀에 마치 독수리 새끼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한다는 말씀은 뭐냐면은, 독수리가 새끼를 키울 때 이제 알에서 막 나온 새끼는 피부가 약하니까 거기다가 깃털을 깔고 짐승의 가죽을 깔아서 부드럽게 해주지만, 새끼가 이제 일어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힘이 생기면은 그 깃털을 다 뽑아버립니다. 가죽을 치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뾰족뾰족한 나무 조각들이, 가시들이 그 새끼 독수리의 피부를 찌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앉으면 안 돼요. 일어나서 발로 서야 돼요. 강한 바람이 부는 낭떠러지에서 독수리 새끼들이 떨어지지 않으려고 힘있게 발톱으로 그 둥지에서 견디는 거죠. 그러면서 발에 힘을 기릅니다. 그리고 이제 깃털이 나오고 어느 정도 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어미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낭떠러지에서 밀어 떨어버리는 거예요. 땅바닥으로 밀어버려요. 그러면 독수리 새끼는 땅에 패대기 치지 않으려고 막 있는 힘을 다해서 몇 개 안 되는 깃털로 막 나는 거죠. 그때부터 독수리는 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땅바닥에 부딪힐 때쯤 되면은 독수리가 어미새가 날라와서 자기 날개로 새끼를 등에 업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둥지로 올라가서 또 떨어뜨리고 또 받고 또 떨어뜨리고, 그 사이에 독수리는 하늘의 왕자로 강하게 훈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안일한 가운데 빠져서 연약한 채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광야로 몰아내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야곱이 광야에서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제가 생각하면서 사닥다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사닥다리라고 하는 건설회사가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기서 다 말씀 못 드리고 조금 남은 거는 이제 오후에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광야로 내모시죠. 왜냐하면 야곱을 가만히 두면 거기서 병신되겠거든. 거기서 야곱은 죽어요. 거기서 야곱은 쓸모없는 인간으로 살다가 그냥 늙어서 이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광야로 내몰아내셨어요. 야곱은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고 형 에서가 죽이겠다고 하니까 집에서 쫓겨나 이제 도망을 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도망을 친 것이죠. 길을 가다가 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돌을 베고 잠을 잡니다. 몸은 엄청 피곤한데 잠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았나요? 몸은 너무너무 피곤한데 잠은 오지 않아요. 그는 생전 처음 부모님 곁을 떠나 너무나도 두려웠습니다. 허전했습니다. 외로웠습니다. 걱정이 앞을 가렸습니다. 살아갈 날이 막막했습니다. 더구나 자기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강아지 새끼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러니 야곱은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이런 찬양이 있어요. 주가 일하시네 라고 하는 찬양인데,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야곱이 이렇게 잠을 이루지 못하고 무섭고 외로운 시간을 보낼 때 드디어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그때만 보이실까요? 사실 편안할 때는 우리가 텔레비 보느라고 바빠서 하나님 볼 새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도 우리가 그 하나님에게 관심을 보이질 않아요. 하나님이 내 곁을 지나가셔도 우리들 그분이 하나님이신지 모르고, 하나님이 내게 큰 소리로 말씀하셔도 우리는 세상의 소리에 너무 바쁘기 때문에 내게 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외로울 때, 깊은 밤에 혼자 있을 때, 그때 드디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힘도 없고 날아갈 재주도 없는 독수리 새끼는 땅에 떨어짐을 통해서 강하게 훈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야곱은 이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강하고 그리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고 있었던 것이에요. 이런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보통 잠을 잘 때 깊이 아주 잘 자잖아요. 그때는 꿈도 안 꿔요. 근데 막 잠이 안 오고 뒤척거리고 잠을 자는 건지 안 자는 건지 모르는 그런 비몽사몽의 순간에 딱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요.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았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하나님이 그 위에 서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다가요, 하나님이 서 있었다고 하는 부분을 처음 읽었어요. 여태는 그냥 하나님이 보좌 위에 딱 앉아가지고 야곱아, 나는 너의 조부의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줄 알았는데 앉아 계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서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 계시다고 하는 그 부분에 마음을 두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왜 서 계셨을까요? 보좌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사도신경에도 보면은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도 하나님 보좌 옆에 서실 때가 있었어요. 언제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스데반이 말합니다. 우리 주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노라. 보좌 우편에 서 계셔서, 왜 서 계셨을까요? 우리 주님이 그 자기의 사랑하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피를 흘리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실 때 앉아 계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리에서 서셨어요. 벌떡 일어나셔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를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야곱이 지금 이곳에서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 그 순간에 얼마나 외롭고 힘들어하는지 우리 하나님이 일어서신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러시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너와 함께하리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자, 말씀을 보세요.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신 겁니다. 이 말씀 한마디가 야곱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우리들은 우리 인생에 돈이 있어야 내가 인생이 잘 편안하리라고 생각하고 내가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야곱의 삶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하신 이 말씀 한마디가 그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놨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을 따라서 이삭을 따라서 야, 제사 지내러 가자 그러면은 막 늦잠 자고 일어나서 간신히 막 바득거리면서 안 가기 싫어가지고 힘겹게 막 따라가면서 투덜투덜하고 다녔을 거예요. 분명히 그랬겠지. 안 그랬을 리가 없어. 우리 애들처럼 똑같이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날은 야곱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돌베개를 했던 그 돌을 세우고 그리고 거기에 기름을 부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제사를 드린 겁니다. 자기 스스로 첫 번 드린 제사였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기름을 부어서 헌금을 바친 겁니다. 기름이 헌금이에요. 뭐 그때 당시 무슨 돈이 있었겠어요. 기름이 돈이지. 그거 그냥 부어서 바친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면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마음이 든든해졌어요. 담대한 믿음으로 이제 미래를 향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뭐가 생겨서 이 사람이 이렇게 편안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딱 한 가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돈 없다고 투덜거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나는 못한다 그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뒤로 물러서고 후퇴하고 왜 그러느냐 이거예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야곱은 든든한 마음으로 이제 길을 떠나게 됩니다. 야곱의 고백은 무엇이었나요? 그의 고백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불리우게 되잖아요. 놀라운 일 아니에요? 야곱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된 겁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지금까지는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아브라함의 간증을 들으면서 야, 하나님 대단하시구나. 근데 뭐 하나님 언제 만나? 하나님 만나기가 쉽지 않지. 복권 당첨도 안 되고 또 무슨 뭐 나 같은 사람은 소풍 가가지고 예? 보물찾기도 하나 못 찾는 사람인데 그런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만나나 했었는데 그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같이 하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다음에 야곱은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 뒤로 야곱은 20년간 머슴살이하고 그리고 100여 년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많이 경험했지만은 인생의 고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덧입고 결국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저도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 오늘까지 저를 붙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19살 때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몸이 아파서 어디 취업할 수도 없고 대학을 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살아갈 날이 구만리 같은데 너무 아득했습니다. 저의 곁에서 저를 도와주시는 분도 없고 제가 무슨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집안이 뭐 대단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이 병으로 죽을 것인지 살 것인지 하나님께 그게 궁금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어디다 쓰실 것인지 그것도 궁금했어요. 내가 이렇게 비실비실 앓다가 어느 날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이리 죽으나 저리 죽으나 똑같은데 내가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나 하리라. 그리고 금식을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몸무게 45kg짜리 19살 청년이 금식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금식을 하고 며칠을 지냈습니다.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서 24시간이 비몽사몽이에요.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네, 어느 날 아침 쭈그리고 이제 앉아 있습니다. 무릎에 팔을 끌어안고 이제 쭈그리고 앉아 있는데 그때도 뭐 비몽사몽이죠. 근데 잠깐 잠이 들었는데 환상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저 밑에 있어요. 무저갱, 밑이 없는 저 아래 바닥에 제가 있는 겁니다. 흑암이 깊음 후에 있고 공허하고 땅은 혼돈합니다. 깜깜해요. 근데 저 하늘에서 하얀 점 하나가 생기더니 그 점이 점점 점점 가까이 오는데 밝아지고 커집니다. 그러더니 그것이 내가 가까이 오니까 큰 보자기가 돼가지고 그 보자기가 나를 이렇게 감싸요. 감싸서 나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비행기 타는 기분이더라고요. 그리고 내 마음이 그 후로 편안해졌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겠구나. 그 꿈을, 그 환상을 본 다음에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리라고 하는 걸 믿었기 때문에 군대도 가고 대학도 졸업하고 그리고 목사도 되고 그리고 결혼도 하고 그리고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어려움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 하나님을 힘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체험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왜요? 인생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사람은 어떤 일을 경험하더라도 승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 기도 제목이 익숙하지 않나요? 하디 기념교회를 건축하면서 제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주보에 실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건축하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보이는 교회 건축하면서 보이지 않는 교회도 든든히 세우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다음 세대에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기를 원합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당을 건축하려면 돈도 많이 들지만 기도도 엄청 해야 됩니다. 여기에 쏟아지는 엄청난 고난의 대가들을 치르지 않으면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온몸을 던져서 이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래서 그 경험을 통해서 인생을 승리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교회 짓나 보다 그러고 팔짱 끼고 거기에 자신을 들이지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무감각하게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시간이 아깝잖아요. 이 놀라운 사건이 아깝잖아요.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들은 그냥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고 아무런 의욕 없이 기도 제목도 없이 낭비하고 있다면 이 엄청난 순간이 우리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는 겁니다. 이 기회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평생 살아가는 동안 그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